아시아문화전당과 함께하는 우리차 이야기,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, 수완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김동일 위원장과 함께하였습니다.
광주 아시아문화전당에 방문했는데요. 오니까 우리차 무료 시음 행사가 진행되고 있어서 우리차를 마셔봤습니다. 너무나도 몸에 좋고 또 마음을 가라앉히는 데는 역시 우리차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커피보다는 우리차를 많이 이용해 주시고 혹시 주변에 계시면은 아시아문화전당 우리차 무료 시음장을 찾으셔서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차도 시음을 해봤고 그랬는데 여기에 차와 관련된 도자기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. 참 아름답고 정말 우리 옛 정이 흐르는 것 같아서 매우 보기가 좋습니다.